자, 여기요. 심계옥 할머니는
심계옥 할머니는 엘리베이터 문을 계속 누르고 있었다.
음, 음, 어딜 눌러야 되는데? 이 옆에 있는 위로 갈까요? 아래로 갈까요?
아휴, 진짜.
<laughs> 눌러야 되는데 뭘 눌러? 엄마 여기 있는 거. 이 문을 누르는 거야. 이거 왜 안 열려?
아휴,
이러면서. 응? 처음에 이사 와가지고 엘리베이터 안 타봤잖아. 일 층에 살았으니까. 그러니까 뭘 눌러야 되는지 몰랐지.
아휴.
응. 할머니.
할머니,
음, 목소리가 그래요?
할머니, 응, 왜
응. <laughs> 응. 응, 왜?
얘는 조금까지로 조금, 조, 조금 까다로워요?
조금 까다로워요.
까다로워?
응, 까다로워.
네, 할머니.
응.
얘는 여기를 누르고 말을 해야 돼요.
응. 응, 그 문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말을 해야 된대. 그러니까 뭐라고 말을 해?
아유, 뭐라고 말을 해?
응, 할머니가 물어봤어.
열려라 참, 참깨.
<laughs> 그 문을 누르면서
열려라 참깨.
응, 어떻게 하라고? 딱 누르고 열, 아니 그냥 참깨만 하면 안 열리지.
참깨.
뭐라고 눌러야 돼?
그럼.
열려라 참깨.
열려라 참깨.
응, 네.
네, 열려라 참깨.
음.
아이, 빌지기.
<laughs>